대전을 지납니다. 둥글둥글 나무 구름도 둥글둥글. 요우란이라는 텐동집에 가고 있어요.
지금이야? 눈이 왜 하나밖에 안 보여?
요우란 웨이팅 중 다리 보고 있습니다.
이상해?
엄청난 비주얼. 스페셜 텐동. 충격적입니다. 엄청 탱탱해. 와. 텐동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맛있었다고 하네요. 성공! 너무 오래 기다렸어. 와, 꿈돌이 하우스. 오, 꿈돌이 라면이 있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실내로 대피. TTT TT. 야시장도 한대요. 오, 순대골목도 있고 원조 무침족발? 다모아 모아 모아 다모아 다모아 족발 무침족발. 아까 시장에서 사온 족발 무침이에요. 스캔. 소리는 서울의 밤. 무침 족발이 족발 무침인가? 무침 족발인가? 굉장히 특이한 맛이에요. 저는 처음에 약간 매콤한 그런 양념일 줄 알았는데 비주얼 보고 조금 당황했거든요. 뭔가 액젓향도 살짝 나고 이렇게 다진 마늘 같은 향이 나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냥 이거 뭔가 표현할 제가 생각나면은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느끼해서 산책 나왔습니다. 니글니글거려요. 어우 쉣.
굉장히 깔끔해요. 순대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비주얼입니다. 금오산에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어제랑 다른 날이에요. 나무 그늘 아래 있으니까 시원하네요. 와, 물고기 진짜 많다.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출발 1분 20초 전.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오, 출발.
말기의 충신인 야은 일재 선생께서 구례
대박. 보기 힘든 거 아니야? 오, 수영하러 가시는 건가? 원래 저기에서 머리 막 물 맞으면서 수영해.
시내에서 바라본 동산의 능선은 누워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너무 더워. 김천에 이런 카페가 너무 이쁘네요. 힐링이다, 힐링. 김천 종합운동장 도착! 사람들이 많네요. 왜 막아, 왜 막아?